수의 대소관계 일 번 보기의 수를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나열한 것 중 옳은 것은 하나, 둘, 셋, 다섯 개네. 그러면은 먼 첫 번째 절대값 마이너스 칠, 절대값 마이너스 칠은 칠이야. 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분의 십칠, 칠분의 오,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 그렇게 했는데, 그러면 이제 이 중에서 제일 작은 게 뭐냐? 요러, 요럴 경우는 분수로 나, 그러니까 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면 좀 편하겠지, 요런 거. 그치? 요런 거. 그래서 요 저기 분수를 소수로 좀 나타내자. 그럼 마이너스 오분의 십칠은 마이너스 한 삼 점 사 정도. 그 다음에 칠분의 오는 영 점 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마이너스 일 점 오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은 가장 작은 게 뭐냐? 음수 중에서 일단 음수부터 보자. 음수 마이너스 삼 점 사, 마이너스 일 점 오, 마이너스 이. 가장 작은 거 마이너스 삼 점 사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십칠. 요거, 요가, 요게 가장 작지? 요거. 그 다음에 작은 게 마이너스 이. 아, 답 나왔네 벌써. 그치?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 다음에 칠분의 오, 마이너스 요, 저기 절대값 마이너스 칠은 칠이니까 가장 큰 수가 된다. 답이 그래서 삼 번. 그 다음에 이 번. 문장을 기호로 나타낸 것으로 옳은 것은 아, 일 번 A는 팔 초과다. 초과 들어가면 등호가 들어가면 안 돼. 요거 등호 들어가면 안 돼. 초과는 등호가 안 들어가. 초과하고 미만은 초과하고 미만. 요거는 등호가 안 들어가. 그래서 일 번 틀렸어. 그 다음에 이 번 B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다. 틀렸지? 이건 크거나 같다지. 요거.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이 번 틀렸고. 삼 번 C는 마이너스 오 이상이고, 이상이면은 등호 들어가. 여기, 여기 있지, 등호. 등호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야, 이게 중요해. 크지 않다. 그러니까 요 저기 그 부호로 나, 저 문장을 기호로 나타낸 것 중에서 중학교 시험에서 나는 건 요거야. 크지 않다, 작지 않다, 요런 거. 이게 시험에 나. 크지 않다는 뭐로 바꾸지? 크지 않다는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요게 시험에 난다. 요거 답으로 내 요런 거. 그래서 마이너스 오 이상이고, 그럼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크지 않다. 작거나 같다. 어, 이게 맞네. 그치? 뭐 중요하다. 크지 않다. 뭐 작지 않다. 요런 게 시험에 나. 답으로 내. 그리고 그 다음에 사 번 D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고, 크거나 같으니까 이제 같으니까 등호 들어가네. 그 다음에 이보다 작다. 이보다 작으면은 작, 작으니까 등호 들어가면 안 되지. 그래서 요거 틀렸지. 요거 등호 들어와서 틀렸고. 그 다음에 오 번 이는 칠보다 작지. 이거 중요하지. 작지 않고, 하, 작지 않고 이거 뭐라고? 크거나 같다.
작지만 않으면 되니까 같아도 돼. 같아도 된다. 그래서 오 번 틀렸어. 칠보다 작지 않으니까 칠보다 크거나 같다. 이 등호가 들어가야 돼, 여기 등호가. 그래서 오 번 틀렸다. 그 다음에 삼 번. 두 수의 대소관계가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영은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맞지 이거? 아, 이건 너무 쉽잖아. 이 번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이, 마이너스 오분의 구, 마이너스 오분의 구보다 크다. 마이너스 오분의 구는 이거는 이제 저기 소수로 나타내면은 약, 아, 약이 아니라 마이너스 일 점 팔이지. 마이너스 일 점 팔. 요거는 마이너스 영 점 육. 그러면은 음수끼리는 절대값이 작은 게 크다고. 작은 게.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더 크지. 이 번 틀렸다. 이 번 틀렸고. 그 다음에 삼 번. 이거 통분하면은 이분의 삼은 사분의 육이야. 사분의 육. 그러니까 사분의 육이 사분의 오보다 당연히 크지. 맞고. 사 번 당연히 크지. 아, 이거 뭐 이런 걸 내냐? 오 번. 아, 당연히 맞지 이거. 아, 참. 사 번. 가나다에 들어갈 부등호를 순서대로 쓴 것은 먼저 가를 보자. 영하고 마이너스 일 있으면은 영이 더 크지 음수가. 아니, 그러니까 영이 더 크지 음수보다. 이게 쉽냐? 그 다음에 나를 보면 삼분의 십이라고 사. 이거 통분해, 통분. 이거 사를 통분해, 삼으로. 삼으로 통분하면 삼분의 십이가 되지? 삼분의 십이. 그러면 사가 더 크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점 사랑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러면은 요 이분의 삼을 소수로 나타내. 그러면은 일 점 오가 되지? 일 점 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점 오. 그러면은 음수끼리니까 절대값이 작은 게 크지. 이쪽이 더 크지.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이거? 오 번이지? 어, 오 번이네. 오 번이다. 그 다음에 오 번. 다음 중 두 수의 대소관계가 옳은 것은 일 번 마이너스가 영보다 크다. 당연히 틀렸지. 이거, 이거 틀린 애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틀린 애 있으면 좀 신고 좀 해라. 신고. 경찰에, 경찰서에 신고 좀 해라. 이런 거 틀린 애들. 아, 경찰서가 아니라 구청에 신고해야 된다. 왠지는 알지? 그 다음에 이 번 영 점 오는 이분의 일보다 크다. 아니지, 같지? 그 다음에 삼 번 절대값 십일은 절대값 마이너스, 절대값 마이너스 십일. 절대값 마이너스 십일은 십일이야. 틀렸지, 그치? 십일이 오보다 크잖아. 그 다음에 야, 이게 사 번이 좀 중요하다. 일, 이, 삼 번은 이게 별로 아니지. 사 번 보자, 사 번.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하고, 자, 일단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보자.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은 세 번 곱하는 거야. 세 번 곱, 뭐를, 뭐를 세 번 곱, 이 세제곱이 어디 붙었는지 봐봐. 괄호에 붙었다고, 괄호. 이에 붙었냐? 아니지. 괄호에 붙었어, 삼이. 세제곱이. 그럼 괄호를 세 번 곱하라는 얘기야, 괄호를. 그 괄호가 뭔데? 마이너스 이.
따라서 뭐가 돼? 이건 마이너스 팔이야. 마이너스 세 번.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요거, 요거는 어디에 붙었어? 세, 세제곱이 이에 붙었지. 이. 이거는 이를 세 번 곱하라는 얘기야. 이를. 그 다음에 마이너스는 하나 붙이고. 그래서 요거는 마이너스 팔인데, 야, 답은 똑같이 나왔잖아. 마이너스 팔. 똑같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인데 위에 거는 마이너스 이를 세 번 곱해서 마이너스 팔이고 밑에 거는 이를 세 번 곱하고 마이너스를 하나 붙여서 마이너스 팔. 두 개 틀려. 이거 구별 잘해야 된다. 틀려. 답은 똑같지만 나오는 방법이 틀려. 그럼 사 번 보면은 똑같지? 어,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하고 가로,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똑같아. 사 번 틀렸고, 오 번을 보면은 야, 요게 아까 요거 구했지. 요거 요게 얼마라고? 마이너스 팔. 그 마이너스 팔에 또 앞에 마이너스 붙었네. 그럼 이게 되는 거지 이거. 그럼 뭐가 돼? 플러스 팔이 되는 거지. 플러스 팔. 그래서 오 번이 맞다. 플러스 팔이 마이너스, 요거는, 요거는 아까 했잖아. 마이너스 팔이니까 더 크지. 요, 내가 방금 설명한 거 이거 중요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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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업 시간에도 했는데 되게 중요하다. 그 다음에 육 번. 다음 네모 안에 들어갈 부등호의 방향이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 아, 이건 일 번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하고 마이너스 삼분의 오. 음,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분수로 나타내도 되고 통분해도 되고, 아, 아, 참 분수래. 소수로 나타내거나 통분하면 되지. 아, 소수로 나타내자. 아, 통분하자, 통분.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육으로 통분하자. 그러면은, 어, 마이너스 육분의 구가 되고, 마이너스 삼분의 오, 육으로 통분하면 마이너스 육분의 십이 되네. 십. 그러면은 똑같은 음수니까 절대값이 작은 게 크지, 작은 거. 그치? 작은 게 다. 그래서 이쪽이 더 크다. 그 다음에 이 번 영하고 절대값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절대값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그냥 이분의 일이지, 이분의 일. 그러니까 이분의 일이 더 크지. 아, 그러면 답이 벌써 나왔네. 일 번 아니면 이 번이네. 그 다음에 삼 번. 절대값 마이너스 삼분의 사는 삼분의 사야. 그럼 삼분의 사랑 삼분의 일이랑 삼분의 사가 크지. 아, 답 나왔네. 이 번이구나. 그 다음에 사 번은 절대값 마이너스 이 점 사는 이 점 사. 그 다음에 절대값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이분의 삼. 그러면은 이분의 삼은 일 점 오니까 이 점 사가 더 크지. 그 다음에 오 번 오분의 육, 육분의 칠. 이거 통분하자. 그러면은 삼십분의 삼십육. 요거는 사, 아니구나. 맞지? 삼십분의 삼십오. 그러면 삼십육이 더 크지. 그래서 이 번이다. 그 다음에 칠 번. 칠 번 주, 수의 대소관계를 부등호를 사용하여 잘못 나타낸 것은 일 번 보니까 아, 분수네. 이거는 통분하자. 뭐 소수로 나타내, 아, 이거 소수로 나타내면 게 편하겠네, 이거는. 이거 왜냐면은 삼분의 칠 같은 경우는 이 점 삼이고 사분의 삼은 영 점 칠오야. 영 점 칠오. 아, 그럼 당연히 이 점 삼이 더 크지. 그러니까 일 번 맞지? 일 번.
이 번. 아, 이 번 같은 경우도 소수로 나타내도 되고 분수로 나타내도 되는데 그 소수로 나타낼게. 그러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은 마이너스 영 점 칠오고 마이너스 삼분의 사는 마이너스 일 점 삼이야. 그러면은 두 개 다 음수니까 절대값이 작은 게 커. 그러니까 영 점 이게 더 크지. 영 점 칠오가 일 점 삼보다 절대값이 작잖아. 어, 그래서 이 번 틀렸구나. 그러니까 이 번이 답이겠네. 삼 번. 여기 삼, 야, 삼 번은 당연히, 야, 이거 틀린 놈들은, 이거 틀린 애도 제발 신고 좀 해라. 이거. 야, 사 번. 아, 사 번도 마찬가지. 이건 음수고 양수니까 당연히 양수가 더 크지. 오 번. 이거는 플러스 오는 오고 절대값 마이너스 칠이니까 당연히 칠이 더 크지. 왜 이렇게 쉬워. 그 다음에 팔 번. 다음 중 대소관계가 옳은 것은 일 번, 어, 삼분의 일하고 사분의 일. 이거 통분해도 되고 분수로 고쳐도 되고. 아, 통분하자, 통분. 그러면은 삼분의 일은 십이분의 사가 되고 사분의 일은 십이분의 삼이 되지. 아, 삼분의 일이 더 크네. 그치? 삼분의 일. 일 번 틀렸다. 이 번은 소수로 나타내자, 소수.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요걸 소수로 나타내면 마이너스 영 점 삼삼이 되지. 그러면은 두 개 다 음수니까 절대값이 작은 게 더 크다. 그러니까 영 점 삼이 더 크지. 아니, 더 작지, 절대값이. 그래서 이쪽이 더 크다. 이 번도 틀렸다. 아, 삼 번은 좀 조심해. 삼 번, 삼 번 보자. 삼 번은 좀 중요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세제곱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제곱인데, 먼저 이것부터 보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세제곱은 세제곱이 어디 붙었는지 봐야 돼. 괄호에 붙었지, 괄호. 괄호. 그럼 괄호를 세 번 곱하란 얘기야. 괄호를. 괄호가 뭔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세 번 곱하면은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고 이를 세 번 곱하니까 팔분의 일이 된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제곱은 제곱이 어디 붙었냐? 괄호에 붙었지, 괄호. 그러면은 괄호를 두 번 곱하는 거야. 괄호가 뭔데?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지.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두 번 곱하면 플러스가 되지. 플러스가 되고 삼의 제곱이니까 구분의 일이 된다. 그러면은 이게 더 크지. 플러스 구분의 일이. 그래서 이쪽이 되는 거지, 이쪽. 아, 이건 좀 중요했어. 삼 번 틀렸고. 사 번. 사 번은 아, 이거는 저 이거 소수로 나타내자, 이것도. 그러면은 마이너스 오분의 삼은 마이너스 영 점 육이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은 마이너스 영 점 삼삼 이렇게 나가겠네. 그러면 두 개 다 음수니까 절대값이 작은 게 이게 더 크지. 일로 되는 거지. 사 번 틀렸고. 오 번. 절대값 플러스 오분의 이는 오분의 이고 절대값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이분의 일이야. 이분의 일. 그러면은 이거 소수로 나타내면 영 점 사고 영 점 오지. 영 점 사, 영 점 오. 그럼 이쪽이 더 크지. 그러니까 오 번이 답이다. 다음에 구 번. X는 이보다 작지 않고, 아, 이번에 시험에 나는 문제가, 아, 작지 않고. 요게 시험 문제야.
작지 않고, 작지 않고 뭐뭐 크지 않고 작지 않고 이거 바꿔줘야 돼. 어떻게? 작지 않다는 얘기 뭐야? 크거나 같다. 만약 크지 않고 그러면 작거나 같다. 이게 시험 문제야. 그러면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그럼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은 거 요거네, 그치? 요거네, 그치? 그러니까 답은 이제 일 번, 이 번 중에 그 다음에 오분의 삼 미만이다. 오분의 삼 미만이면 등호가 안 들어가지. 요, 요거지, 그치? 등호가 안 들어가지. 답이 그래서 이 번이다. 이 번. 다음에 십 번. 다음 중 대소관계가 옳은 것을 고르면, 아, 뭐 이렇게 쉽냐? 일 번 플러스 칠하고 플러스 오. 당연히 칠이 더 크지. 틀렸지. 이 번 마이너스 칠분의 이랑 마이너스 팔분의 일. 이거는 저기 통분하자, 통분. 통분하면은 마이너스 칠분의 이는 마이너스 그 팔, 칠에 오십육분의 십육이고 마이너스 팔분의 일은 오십육분의 마이너스 칠이지. 그러면은 둘 다 음수니까 절대값이 작은 게 커. 그러면은 요 십육하고 칠이 있으면 칠이 더 작잖아. 그치? 절대값이 요쪽이 된다. 그쵸? 그래서 이 번 틀렸다. 삼 번 마이너스 구랑 마이너스 육이 있으면은 당연히 마이너스 육이 더 크지. 삼 번 틀렸고, 사 번 절대값 마이너스 삼은 삼이고 절대값 플러스 이는 이야. 그 요게 더 큰 거지. 삼이. 사 번 틀렸고, 오 번 절대값 마이너스 사분의 삼은 사분의 삼이고 절대값 마이너스 오분의 사는 오분의 사야. 그럼 어느 게 더 크냐? 이거는 뭐 소수로 나타내도 되는데 소수로 나타내자. 그럼 사분의 삼은 영 점 칠오고 오분의 사는 영 점 팔이라고. 그럼 이게 더 크지. 그치? 오 번이 맞네. 아니, 너무 쉬워가지고 좀 더 달리자. 십일 번.